한 번에 합격 해커스.
자, 오늘 나간 판례 자료에서 가장 중요한 판례가 올해 시험에 나올 만한 판례가 맨 마지막에 나와 있습니다. 자, 스토킹 처벌법 판례인데요. 자, 스토킹 처벌법이 생기고 처음 나온 대법원 판례입니다. 이 판례 너무 중요해요. 별표하시고 요 판례 4페이지에 나와 있는 스토킹 처벌법 판례는 올해 출제가 될 수 있다라고 알아두세요. 아마 올해 안 나와도 내년이라도 나올 거예요. 너무 중요한 판례니까. 자, 이 판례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중요한 판례부터 보도록 할게요. 이 판례 먼저 갑니다. 자, 칠판봐. 지금 이거 어떤 사안이냐면 여기 잠정조치 있잖아요. 경주유통. 됐니? 자, 그래서 잠정조치를 했어요. 근데 이거 뭡니까? 기간이 있죠. 기간이. 그래서 주통은 이제 지금 개정된 법률에 따르면 3개월입니다. 3개월. 됐죠? 그 다음에 유치는 1개월인데 이게 어떤 사안이냐면 지금 봐봐. 갑이 스토킹 범죄의 가해자, 범죄자예요. 얘가 가해자야. 자, 얘에 대해서 사경이 얘는 잠정조치를 좀 먹어야 돼. 그래서 신청해서 검사가 청구해서 법원이 잠정조치를 때렸어요. 자, 주통했다고 해볼게요. 주통. 주통으로 잠정조치를 했습니다. 주통으로 잠정조치했어요. 자, 근데 이 당시는 이제 예전법이 적용됐겠죠. 그러면 2개월이죠. 그래서 2개월 동안 이 기간이 유지되다가 2개월이 끝났어요. 그래서 잠정조치의 기간이 끝났습니다. 끝난 다음에 근데 얘가 아직도 재범을 저지를 가능성이 있어요. 기간 끝났어도. 그래서 검사가 똑같은 스토킹 범죄 행위가 재발될 우려가 있다. 똑같은 이유로 똑같은 새끼한테 또다시 잠정조치를 청구했다면 법원은 다시 재잠정조치를 다시 또 할 수 있느냐. 자, 전제가 뭐예요? 상황 바뀐 거 없습니다. 똑같은 상황인데 다시 또 잠정조치하고 기간 만료돼서 잠정조치가 끝난 이후에 동일한 사유, 동일한 가해자에 대해서 다시 또 잠정조치 청구해서 재잠정조치를 법원에 할 수 있냐인데요. 할 수 있다는 게 판례예요. 왜 그러냐면 여기서 가장 중요한 논거가 이겁니다. 이것만 잘 기억하면 돼. 뭐라고? 형소법에 따르면 재구속을 금하고 있죠. 그치? 재구속 금지되잖아요. 형사소법상 재구속은 금지되지만 이건 뭐다? 재구속 금지에 관한, 즉 재잠정 조치를 하지 말아라 라는 규정이 없다는 게 하나고요. 두 번째로는 스토킹 처벌법 뭐야? 연장할 수 있잖아. 연장할 수 있잖아. 그래서 연장이 아니라 연장을 언제 하는 거야? 기간이 끝나기 전에 검사가 청구해서 연장이고요. 이게 지금 그 연장이 아니라 기간 끝났다고.
연장 청구 안 했고 그래서 기간 끝났다고. 기간 끝났는데 동일 가해자 동일 사유로 다시 또 잠정 조치할 수 있느냐. 재구속 금지라는 조항이 없다. 여기는 재잠정 조치 금지 조항이 없고 연장할 수 있는 조문의 취지로 미뤄봤을 때 재잠정 조치 할 수 있다. 이게 대법원 판례예요. 너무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판례 문구 잠깐 볼까요? 자, 거기 논거가 1번, 2번 나와 있어요. 동그라미 1번, 2번 여러분 읽어보시고 2번만 잠깐 볼게. 그러나 검사는 기간이 만료된 접근금지 잠정조치를 청구했을 때와 동일한 스토킹 범죄 사실과 스토킹 범죄 재발 우려가 있으므로 8조 1항에 의해서 다시 새로운 잠정조치를 청구할 수 있고, 법원도 9조 1항에 피해자 보호의 필요가 다시 인정되면 새로운 접근금지 잠정조치를 결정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이게 뭐냐면, 자, 스토킹 범죄 사실이 다르거나 다른 스토킹 범죄에 관한 재발 우려가 다른 범죄로 있다면 이건 당연히 잠정조치 할 수 있는데 동일한 사유, 동일한 사실로 재잠정 조치도 할 수 있다는 거야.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또 뚱땡이 밑줄, 뚱땡이 형소법 얘기를 하고 있죠. 형사소송법은 동일한 범죄 사실에 대해서 재구속, 재체포를 제한하는 명문의 규정이 있지만 스토킹 처벌법은 잠정조치에 관한 재잠정조치를 못한다는 규정이 따로 없고, 그 다음에 연장할 수 있죠. 이런 것에 비추어 보면 이미 종결된 재잠정조치를 다시 또 잠정조치하는 재잠정조치 얼마든지 허용된다 라는 것이 판례의 입장입니다. 자, 요 판례는 중요하니까 꼭 기억을 해두시고요.